안녕하세요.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취미는 재테크입니다. 오늘의 취미는 저의 주식 투자 원칙 5가지에 대한 공유인데요. 저는 회사에 입사 후 혼자서 주식 투자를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잘못된 투자를 하며 깨달은 주식 투자 원칙 5가지가 있어요. 평소 주변 사람들이 주식을 시작한다고 조언을 부탁하면 꼭 알려드리는 주식 투자 원칙 5가지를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레버리지 inverse ETF는 절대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레버리지 ETF란 기초지수의 일별 수익률을 배수만큼 추적하는 ETF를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코스피 레버리지 ETF의 경우 코스피가 1% 상승하면 코스피 레버리지 상품은 2% 상승합니다. 레버리지 ETF의 경우 기초지수의 주가가 우상향하는 경우 기초지수 상승률 2배만큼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기초지수가 횡보하는 경우 레버리지 ETF는 손해를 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만원을 투자한 뒤 주가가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마이너스 10%를 반복하거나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플러스 10%로 반복하는 경우 기초지수의 경우 98.01만원으로 손해를 보는 구조이지만 레버리지의 경우 92.16만원으로 기초지수보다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즉, 주가가 우상향할 것이라는 확신이 든다면 레버리지 ETF에 투자를 해도 되지만 저의 경우 주가의 방향은 아무도 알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레버리지 ETF에 절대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저는 inverse ETF를 절대로 매수하지 않습니다. inverse ETF란 기초지수가 하락하는 경우 수익을 내도록 설계된 상품인데요. 저의 경우 주가의 방향은 아무도 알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따라서 주가의 상승에 베팅하는 레버리지 ETF나 주가의 하락에 베팅하는 inverse ETF는 제가 감당하기에는 위험성이 큰 상품이라 생각하고 절대로 투자하지 않고 있습니다. 둘째, 주식 투자 자산의 30%는 꼭 현금화하며 빚을 내서 투자하지 않습니다. 주가의 경우 최근 코로나19와 같이 세계적인 경제위기가 오는 경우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10년 주기로 경제위기가 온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주가는 예상치 못한 위기로 인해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곤 합니다. 따라서 저의 경우에는 항상 위기를 대비해 빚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으며 투자 자산의 30%는 꼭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최근 코로나19가 발생했을 때에도 자산의 30% 이상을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고 좋은 종목들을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자산의 100%가 모두 주식에 들어가 있는 경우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게 되면 큰 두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자산의 30%를 현금화하고 있다면 오히려 주가 하락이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현금도 하나의 종목이라는 마음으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모든 자산을 하나의 종목에 투자하지 않으며 저는 꼭 분산 투자를 합니다. 저는 삼성전자로 손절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당시 투자한 기업이 삼성전자 한 종목에 모두 투자를 하였었고 미중 갈등으로 인해 삼성전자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삼성전자라는 기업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지만 모든 자산이 한 종목에 투자되어 있다 보니 돈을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크게 다가왔었고 손해를 본 상황에서 저는 매도 버튼을 누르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저는 현재 주식 투자를 할 때 다양한 산업 및 다양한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다양한 산업과 기업에 나눠서 투자를 하게 되면 한 종목이 큰 폭으로 하락하더라도 다른 종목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 마음이 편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분산 투자를 추천드립니다. 넷째, 주변의 말만 듣고 투자하지 않으며 스스로 확신이 드는 기업에 투자합니다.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주변의 말만 듣고 특정 기업에 투자하거나 1등 기업이라는 이유만으로 투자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스스로 확신이 없는 기업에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 그 기업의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손해를 보고 매도를 하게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우량한 기업이지만 스스로 확신이 없는 기업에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 주가가 상승하면 큰 문제는 없지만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기업에 확신이 없어 매도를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현재는 스스로 기업을 공부한 다음 확신이 드는 기업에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꼭 스스로 기업을 공부한 다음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째, 성장하는 산업, 장기 투자할 기업에 투자합니다. 저는 투자할 종목을 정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산업을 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미래에 성장하는 산업과 산업 내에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우량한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전기차가 성장하는 산업이라면 전기차 산업 1위 기업인 테슬라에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친환경이 성장하는 산업이라면 친환경 1위 기업인 넥스트라 에너지에 투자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미래에 꾸준히 성장하는 산업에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가 가능하게 되는데요. 성장 가능성이 있는 우량한 기업을 장기 투자하게 된다면 결국 큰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며 깨달은 원칙 5가지에 대해 공유드렸어요. 저의 원칙이 정답은 아니지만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동영상이 투자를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